대가라고도 할 수 있는 점이 비슷한데 그 외에도 뭐 평행 이론이 좀 맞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면서요?
네, 첫 번째는요, 독서광입니다. 두 분 다.
네.
어린 시절 안철수는 독서광이었는데 빌 게이츠 역시 오늘의 나를 있게 한 것은 우리 마을의 작은 도서관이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. 이 둘은요, 책을 좋아하는 동시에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전공과는 무관한 창업자입니다. 안철수는 의학을 전공했고 빌 게이츠는 법학을 전공했습니다. 하지만 전공과는 무관하게 컴퓨터를 둘 다 좋아했습니다. 세 번째는 프로그래머 출신 씨이오입니다. 안철수는 브이쓰리 백신 프로그램을 개발했고요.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. 네 번째, 두 사람 모두 검소한 씨이오로 안철수는 단벌 신사입니다. 빌 게이츠 역시 중요한 약속이 아니면은 햄버거, 콜라로 끼니를 때운다고 하니 정말 두 분 다 검소한 거죠.
그 다섯 번째 사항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소문난 기부왕이라는 점이에요.
네.
빌 게이츠는 아내 멜린다 이름을 따서 멜린다 앤 빌 게이츠 재단으로 어, 지금까지 기부활동에서 세상에 내놓은 금액이 삼백억 달러, 우리 돈으로 약 삼십이조 삼천칠백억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. 에, 그리고 이천십이 년 안철수 재단을 설립한 안철수 역시 꾸준한, 꾸준한 기부 활동을 해오고 있고요. 그리고 기업 경영에 있어서 어떤 공익적 성격에 대한 유난한 강조들, 이것도 두 분의 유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